네, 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지난번엔 하이브에서 민희진 대표의 기자회견에 관한 입장문을 발표했었는데 다시 또 민희진 대표가 입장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솔직히 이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유는 어도어의 입장문이 너무 애매해요. 어, 뭐 전체적으로 보면 하이브와는 다르게 뭐 제대로 된 반박은 거의 없고 그냥 거짓말이다 아니다 라고만 할 뿐이에요. 일단 하나하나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이 경영권 찬탈에 대한 입장인데, 경영권 찬탈이라는 생각은 하이브의 상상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게 배임에 관한 고소는 정확한 증거가 없는 한 성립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하이브 법무팀에서 단순히 상상한 것만으로 고소를 했다? 이거는 뭐 솔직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하이브가 그 어도어 부대표를 압박해서 정보 제공 동의서에 서명을 하게 했다는데요. 그 정보 동의서의 내용이 하이브가 초반에 증거로 이제 제시했던 그 부대표 카카오톡 내용이 그래서 공개가 됐다라는 거죠. 만약에 어도어 부대표가 압박을 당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녹음 정도는 해놓지 않았을까요? 이거는 만약에 증거가 없으면 어도어 부대표가 민 대표 뒤통수를 친 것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솔직히 이해가 잘 되지 않는 입장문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 금전적 보상 관련해서는 뭐 지난 영상에 다뤘듯이 하이브가 기자회견을 뭐 제대로 받는지 의심을 했었다고 했죠, 제가. 그 얘기랑 똑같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내부 감사에 대한 이메일 수신에 관한 것인데요. 이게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어, 민희진 대표는 그 하이브가 회신했다는 날짜에 부대표 노트북 압수, 뭐 주주총회 소집, 감사권 발동, 이 모든 게 그날 당일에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회신도 하기 전에 다 뺏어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노트북도 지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만약에 정말로 하이브가 이렇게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 민희진 대표 측이 회신을 할래야 할 수가 없었겠죠. 네 번째로는 이제 첫 번째 걸그룹 이야기인데요. 민 대표는 하이브가 그 첫 걸그룹 약속에 초점을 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 대표는 하이브가 처음에 약속한 대로 하이브 일 호 걸그룹이 뉴진스였다면 온전히 뉴진스에 집중을 해야지 왜 르세라핌 멤버를 영입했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희진 대표 입장에서는 하이브가 애초에 뉴진스에 대한 기대가 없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화가 나죠. 민희진 대표는 만약에 일 호 걸그룹이 뉴진스였다면 어도어를 안 만들었을까요? 이거는 하이브 입장문과 완전히 반대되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어, 무조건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다섯 번째는 어, 뉴진스 홍보를 막은 거에 대해서인데, 어도어 측에서는 아니 어도어 팀과 소스 뮤직 팀은 엄연히 다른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는 거예요. 홍보하는데. 그리고 하이브 입장문에서는 홍보 기간을 협의했다고는 했는데 실제로 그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제 민희진 대표가 에스엔에스 대화 내용도 다 있는데 왜 거짓말을 하냐는 거죠. 진짜 협의가 없었다면 하이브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가 노예 계약 관해서인데 이거 뭔가 내용이 좀 애매합니다. 민희진 대표도 경업 금지 조항에 대해서는 인정을 한대요. 근데 본인에게 있는 이 오 퍼센트의 지분이 불합리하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이브에서는 십이월에 만나서 조율하자고 했지만 민희진 대표는 이제 삼월이나 돼야 제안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계약 문제로 이제 싸우게 됐고 이제서야 이제 터지게 된 거죠. 이제 만약에 십이월에 만나서 이제 조율을 했다라고 하면 진작에 터졌을 것이라는 거죠. 이것도 누군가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약간 좀 의문이 드는 게, 하이브에서는 이미 민 대표를 해임하려고 이제 주주총회 열려고 하는 거고 하는데, 어차피 민 대표를 해임하려고 하는데 오 퍼센트 지분 매각에 대해서 뭐 굳이 반대를 할까요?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 와중에 하이브가 지분 매각을 반대할 이유는 없다고 보는데 그냥 계약서를 모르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 하이브 풋옵션 삼십 배수 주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 민 대표는 이 내용에 관해서 주주계약 변경을 하는 협의 중에 여러 가지 제안했던 것 중에 하나라는 건데요. 어찌됐든 삼십 배수를 요구한 것은 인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유도 들어보면 이제 차후에 보이그룹을 제작을 하려고 하는데 음, 거기에 대한 가치를 반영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 내가 뉴진스도 성공시켰는데 보이그룹도 성공할 수 있으니 뭐 이 정도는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내용이에요. 돈 더 달라는 거죠. 자, 다음으로 이제 여덟 번째 주술 경영에 관한 이야기인데, 이제 하이브에서는 민 대표가 무속인한테 이제 여러 가지 회사 내부 문건이라든지 뭐 이런 자료 같은 것들을 보여주고 이제 얘기했다라고 해요. 원래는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제 민 대표는 거기에 대한 해명을 해야 되는데 어, 하이브의 모함이라고 그냥 일축을 합니다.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뉴진스가 성공한 건 온전히 어도어 회사 사람들이 으쌰으쌰 해서 만든 건데 왜 자꾸 무속인 얘기를 하는 거냐, 아니다, 이러고 그냥 넘겨버리는 거예요. 해명이라기에는 애매하죠. 얘기한 적도 없고 자료를 보여준 적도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좀 깔끔하고 속 시원했을 것 같은데 이건 좀 아쉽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뉴진스를 아끼지 않은 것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제 하이브는 민희진 대표가 이메일로 먼저 공격을 시작했다라고 했지만 민 대표는 오히려 하이브가 언론에다 먼저 공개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해결할 일을 굳이 언론에다가 먼저 얘기해가지고 문제를 키웠다라는 거죠. 결국 이 얘기가 뭐냐면 서로가 내가 먼저 시작한 거 아니야 이거예요. 이렇게 이제 아홉 가지에 대한 입장문을 좀 발표를 했는데, 그러니까 하이브 입장문에 대한 반박이라기보다는 뭔가 좀 핵심이 없는 느낌이죠. 그냥 하이브가 거짓말하는 거다 이렇게 하고 끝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법정에서 다투는 수밖에 없어요. 이제 어도어도 그렇고 하이브도 그렇고 다 내 말이 맞대, 저쪽이 거짓말하는 거대, 이게 다예요. 따지고 보면 개인적으로는 좀 이 문제를 좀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근데 뭐 상황이 이렇게 됐으면 그냥 법정 싸움까지 가야 되는데 그 기간이 굉장히 길어질 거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힘들어지는 것은 뭐 본인들도 너무 힘들겠지만 해당 소속 아티스트들이 더 힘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입장문에 대해서는 뭔가 애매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요약으로 준비를 했고요. 하루빨리 이 사건이 좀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어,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곧 다시 어, 다른 뉴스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